아니, 그냥 확 먼저 열어봐. 걔, 아유, 더러워라.
아, 거품이 자꾸 나오는데 어떡해.
다 열어, 그냥.
그럼 거품이
홀랑 다 열어버려, 그냥.
너무 많이 나오는데?
다 열어! 아! 도대체 저걸 왜 치는 거지?
야, 이거 치면 스펀지에서 말했어.
캔맥주도 아니고 페트병이?
아, 하지만 이 충격이 가해지는.
아, 진짜.
내려가. 거품 내려가.
짭짤할 것 같아. 우리가 계속 따뜻한 물에 둬서 그런 거 아니야?
그런가? 하지만 거품이 끝없이 날. 이거만큼 다 거품인, 거품인 것 같은데? 거품인 것 같아요. 이거, 이거 거품이에요. 거품입니다.
<laughs>
아, 시원해요. <laughs> 시원합니다. 나는 얼음, 손이 얼음장 같아.
이거 그 뭐냐. 이거 먹을 수는 있는 건가요? 얼마 안 남았어!